안녕하세요. 이 과장입니다. 오늘은 대구도시철도공사가 도시철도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몰래카메라 같은 범죄를 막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역사 내 불법 촬영을 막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
도시철도 내에 발생할 수 있는 불법 촬영을 예방하기 위해 사업계획을 추진 중입니다. 먼저 여자 화장실에 차단막 칸막이를 설치 예정이고요. 그리고 에스컬레이터에 안심거울을 설치 예정입니다.
여자 화장실 칸막이 위에 차단막을 설치할 예정입니다. 총 52개 역에 설치할 예정이고요. 이미 6개 역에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 차단막은 2018년에 모든 역사에 설치를 했습니다. 계단과 에스컬레이터에 불법 촬영을 예방할 수 있는 안심거울을 추가 설치할 예정인데요. 계명대, 반월당 등 14개 역에는 이미 설치가 되어서 승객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밖에 모든 역사에 불법 카메라 탐지기가 지급되어서 불법 촬영을 적극적으로 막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답니다. 다음은 전동차 내 CCTV 설치입니다. 1, 2호선 모든 열차에 CCTV를 설치할 예정이고요. 열차 한 량당 총 2대씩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. 무려 768대의 CCTV를 설치하게 됩니다. 3호선은 모든 열차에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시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도시철도를 만들기 위해 대구도시철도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이과장이었습니다.